안녕하세요. 확실한 행복과 미래를 설계하는 소소한보험입니다. 요즘에 정말 질병수술비 보험을 많이 준비하시는데요. 아무래도 실비로 보완이 다 되지 않는 비용이나 큰 비용이 들어가는 수술비에 대해 든든하게 보장하시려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새로 나온 질병수술비 보험이 있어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보험의 정말 좋은 점은요, 다른 데 질병수술비 가입이 많이 돼 있더라도 추가로 한도 제한 없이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준비를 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시적으로 다른 보험사와의 누적 한도 조건 없이, 연계 조건 없이 중복 보장으로 수술비를 준비하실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간편보험, 유병자 보험이다 보니 기저질환이 있으시거나 아프신 적이 있으셨던 분들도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흔히 삼이오라고 하는데요. 삼 개월 내에 수술, 입원, 재검사 소견이 없거나 이 년 내에 수술, 입원이 없거나 오 년 내에 중대질환으로 인한 치료나 진단이 없으셨다면 가입이 가능하시다는 겁니다. 특히나 최대 팔십 세까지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보장 내용은 일반 질병수술비는 백만 원, 상급종합병원 수술비는 오십만 원, 여기에 일에서 오 종까지 범위 넓게 보장되는 종수술비는 최소 이십만 원에서 최대 삼백만 원까지 이 특약이 모두 하나의 보험에 가입이 가능합니다. 보험료 또한 이십 년 동안 오르지 않는 장기 이십 년 갱신형 상품으로 사십 대 여성 기준으로 보험료는 삼만 오천구백팔십오 원밖에 되지가 않아요. 이 보장을 다 가져가시고도요. 앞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지만 자세하게 보장 내용을 보면 일단 주계약으로는 재해 사망, 다쳐서 사망하셨을 때 천만 원이 기본으로 지급이 되고요. 일반 질병수술비는 백만 원, 그리고 상급 종합병원 수술비는 오십만 원, 그리고 일에서 오 종 수술비가 일 종은 이십만 원, 이 종은 삼십만 원, 삼 종은 오십만 원, 사 종은 백만 원, 오 종은 삼백만 원, 이게 다 중복으로 보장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대학병원 같은 상급종합병원에서 수술을 했을 경우 최소 백만 원, 상급종합병원 오십만 원, 종수술비 정말 작은 걸로 하셨을 때 이십만 원 해서 최소 백칠십만 원에서 많으면 사백오십만 원까지 지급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기존에 아무리 수술비 보험이 많이 가입되어 있더라도 추가로 가입을 하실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았고요. 부담 없는 비용으로 준비하실 수 있다는 점도 정말 강점인 것 같습니다. 특히 유병자도 준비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뭐 물론 개인 맞춤으로 저희가 여러 보험사를 비교를 해드린 후에 가장 최적의 제안을 해드리고 있지만 요즘에 질병수술비 보험은 많이 관심을 두시는 만큼 한 번쯤 짚어보시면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저희 카카오톡 채널 소소한 보험으로 문의를 주시고요. 항상 건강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